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기에 그의 플레이를 보면 즐겁다. 그를 따라잡고 싶어도 불가능할 것이다. 토트넘 핫스퍼의 동료인 손흥민 선수가 해리 케인에 대해 했던 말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말처럼 자타가 공인하는 잉글랜드 최고의 공격수. 다소 투박한 듯 보이지만 간결하고 날카로운 해리 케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93년 7월 영국 런던의 월섬스토에서 태어난 해리 케인은 토트넘 유스 출신이긴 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아스날에서 유스 생활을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의 케인은 조금 통통하고 재능이 뛰어나지 않았던 탓인지 아스날 유스팀에서 방출이 되었고, 그저 축구를 하고 싶었던 어린 케인은 그렇게 토트넘 유스로 갔다고 하네요. 후에 케인은 어린 시절 아스널에서 방출되었던 기억이 오늘날의 나를 만들었다 라고 회고했고, 토트넘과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가 있는 경기에서는 케인의 승리를 향한 의지가 더 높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해리 케인의 와이프는 같은 토트넘 유스 출신으로 여자팀에서 뛰었던 선수라고 합니다. 해리 케인이 토트넘 1군의 처음 모습을 드러낸 것은 2009-10 시즌인데요. 실제 경기에 뛰지는 못했지만 16살의 나이에 1군 벤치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의 실력이 출중하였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 7월에 토트넘과 정식 프로 계약을 맺게 되었고요. 그러나 계약 이후 임대를 전전하는 유망주로 전락하는 듯한 처지에 놓인 케인은 2010-11 시즌에는 레이튼 오리엔트에서 18경기 5골, 2010-12 시즌에는 밀월에서 27경기 9골, 2012-13 시즌에는 노리치시티에서 5경기 0골, 같은 시즌 후반기에 레스터시티에서 15경기 2골을 기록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임대를 다니게 되었는데 2013-14 시즌에는 다행히도 토트넘 1군에서 뛰게 됩니다. 비록 시즌 동안 많은 기회를 부여받지는 못했지만 19경기 4골을 기록하면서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특히 프리미어리그 선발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기록한 이후 3경기 연속골을 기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케인의 다음 시즌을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4-15 시즌 토트넘의 포체티노 감독이 부임하면서 케인의 포텐이 본격적으로 폭발하기 시작. 이 시즌 동안 51경기에 출장하면서 31골을 넣으면서 리그 득점 2위를 기록, PFA 올해의 영플레이어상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5-16 시즌과 16-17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기록, 2017-18 시즌에는 자신의 가장 높은 기록인 48경기 41골을 넣으며 EPL에서 이달의 선수상을 가장 많이 받은 선수로도 기록되면서 케인은 명실공히 잉글랜드 최고의 골잡이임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케인은 토트넘의 올드팬들에게 제2의 테디 셰링엄 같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그의 현역 시절처럼 뛰어난 기본기를 갖추고 있고 이선 깊이까지 내려와 공을 받는 걸 선호하고 침투하는 동료들을 향해 패스를 뿌리는 것을 선호하는 스타일 때문입니다. 게다가 케인은 188cm의 큰 키와 좋은 체격을 가지고 있어 포스트 플레이나 몸싸움에도 능한 데다 예상치 못하는 타이밍에 나오는 강력한 슈팅 능력과 골 결정력은 케인이 많은 골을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가끔 골 욕심이 지나쳐 보일 때가 있어서 비난을 받기도 하는데, 한 예로 에릭센의 프리킥이 케인한테 살짝 닿고 골이 들어간 적이 있는데 기록석에서 에릭센의 골로 기록이 된 것을 두고 자기가 넣었다고 딸을 걸고 주장하는 모습을 보면 그 정도 실력을 가졌는데도 욕심이 너무 과한 것은 아닌가도 싶습니다. 아무튼 종합적으로 현재 잉글랜드의 가장 뛰어난 스트라이커이자 현재 전 세계에서 육각형이 가장 넓은 스트라이커 중 하나로 평가받는 선수라는 점은 틀림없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런 슈퍼스타임에도 불구하고 20대 중반이 된 지금까지도 아직 우승 트로피가 하나도 없다는 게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아쉬운 점입니다. 소속팀 토트넘이 신흥 강자로 다시금 떠오르긴 했지만 아직까지 리그나 챔스에서 우승할 만한 저력에는 조금 못 미치기도 하고 잉글랜드 대표팀 역시 국제대회 우승에 못 미치는 수준이라 케인이 우승 커리어를 쌓으려면 현실적으로 빅클럽에 이적하는 것만이 방법이라는 말들이 나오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2020년 3월 현재 초반에는 맨유를 이적할 것 같다는 링크가 쏟아지더니 최근에는 맨유를 거절하고 juventus, 맨시티로의 이적 링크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케인은 아직 공개적으로 토트넘을 떠나겠다는 말을 한 적은 없는데요. 사실 2024년 여름까지 토트넘과의 계약이 남아있기도 해서 추측성 기사는 역시나 기사일 뿐 여태까지 늘 그래왔듯이 아니면 말고식으로 넘어갈 확률도 많은 듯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찌라시성으로 스페인 일간지 아스에서 케인이 토트넘과 작별하길 원한다는 보도가 나왔고 이탈리아의 투토스포르트를 포함한 다스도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고 싶다 라며 발빠르게 옮겼는데요. 정상급 공격수가 필요한 무리뉴 감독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가 아닐 수 없는데 영국 매체 팀토크는 스페인 아스를 인용, 토트넘이 레알 베티스의 공격수 로렌조 모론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탈리아 매체들도 무리뉴 감독은 모론이 올 여름 팀을 떠날 수 있는 해리 케인을 대체할 수 있는 자원으로 보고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내의 많은 토트넘 팬들은 케인의 이적을 바라지는 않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에릭센도 빠진 상황에서 케인마저 가버린다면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은 우승권에서 점점 더 멀어질 테니까요. 해리 케인 선수의 토트넘 잔류를 희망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